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드디어 아주 오랜만에 플스 할인 소식이 등장했네요. 와우! 이게 얼마만인가요? 근데 할로윈 세일로 기대를 했지만 할로윈 세일은 아니고 십일월 세일로 Let's get it 해버렸습니다. 뭐 어쨌든 할인은 언제나 신나고 즐거우니까요. 이번에도 역대 최저가 및 최초 할인 게임들을 비롯해 금주의 특선 게임으로 피파 이십이 첫 세일까지 떠버렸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물론 만 칠천 원 이하 타이틀 모음은 따로 끼릿할 예정이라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럼 오늘도 재밌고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여러분, 오늘은 금주의 특선 게임부터 바로 가봅니다. 이번 주 특선 게임은 바로 피파 이십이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피파 이십이 할인 기다리셨던 분들 많으시죠? 저 역시 엄청 기다렸던 한 사람으로서 매우 매우 반가운 소식인데요. 가끔씩 피파 하던 손맛이 너무 그리울 때가 있더군요. 흐엉. 피파 이십이는 모두가 아시는 대표적인 축구게임 시리즈로 새 시즌이 출시된 지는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 오늘 할인에 뜬 얼티밋 에디션은 피파 얼티밋 모드라고 해서 자신만의 선수들을 뽑고 스쿼드를 만들어 나가는 모드에 가장 적합한 번들로, 만약 얼티밋 모드를 한번 열심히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얼티밋 에디션으로 끼리 타셔도 좋습니다. 피파 이십이 얼티밋 에디션은 십일월 삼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팔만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번 얼티밋 에디션은 얼티밋 모드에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한 사천육백 피파 포인트를 제공해주는데요. 사실 그냥 얼티 안 하실 분들에게는 아직은 조금 비싼 필이네요. 와, 근데 유저 평점 그냥 얄짤없이 지려버렸죠. 자, 다음 할인 게임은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플러스 버질입니다. 간만에 다시 한번 데메크 파이브 할인 소식이 찾아왔네요. 저번 할인 때 놓쳐서 아쉬워하시던 분들 계셨는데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 Let's get it 하시길 바랍니다. 악마들의 침공을 받은 레드그레이브라는 도시를 배경으로 리얼 띵그로다가 화려한 액션 속에 여러분의 난리 나버리는 컨트롤을 살짝 녹여보고 싶으시다면 이 게임은 마다하실 이유가 없겠죠? 아, 제목 뒤에 플러스 버질이 붙은 것처럼 플레이어블 캐릭터 버질 역시 추가된 번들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플러스 버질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일반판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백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디럭스에는 데빌 브레이커 네 개, 추가 보이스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냥 일반판으로 구매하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입니다. 혹시 어크 오리진 할인 기다리셨던 분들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Get it let's get it! 어크 시리즈의 열 번째 메인 타이틀로 기원전 일 세기 고대 이집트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유명한 인물들이 출연하고 실제 있었던 사건을 기반으로 픽션을 약간 가미해주는 스타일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스토리가 매우 뛰어나고 게임 자체도 꽤나 재밌지만 사실 후속작으로 나온 어크 오디세이의 게임성이 워낙 뛰어나서 거기에 약간 묻혀버린 듯한 느낌도 있네요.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디럭스 에디션은 칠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삼천이백 원에, 골드 에디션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추가 스토리가 포함되어 있는 골드 에디션으로 Let's get it! 더군다나 골드 에디션은 이번에 역대 최저가와 동률이네요.
아, 또한 어크 오디세이 역시 할인이 진행 중인데요. 이번에 디럭스 에디션으로 올라와서 골드 에디션 할인까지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바이오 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오호호! 플스에서도 바빌리지 할인이 들어가는군요. 올해 오월에 출시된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엄청난 공포로 제 오금을 지리게 했던 바세븐의 후속작입니다. 전작의 사건에서 구 년이 흐른 뒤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과거의 사건에서 살아남은 에단이 아내 그리고 딸과 함께 평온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도중 비에스에이에이 요원 크리스 레드필드의 습격으로 모든 행복이 작살나버리고 분노를 가득 안은 채 다시 한번 죽음의 장소로 향하게 됩니다. 전작인 바세븐에 비해 좀 더 다크 판타지스러운 요소가 녹아있어서 약간 공포감은 덜하다고 하는데요. 물론 저는 바로 바지에 오줌을 끼리끼리 태버릴 느낌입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는 이번이 첫 할인으로 십일월 십일까지 스탠다드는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사천칠백오십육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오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스탠다드로 끼리 타셔도 전혀 상관없을 것 같네요. 아, 또한 현재 바세븐, 바 리메이크 투, 바 리메이크 쓰리를 포함해 바이오하자드 모든 시리즈가 할인 중이라는 거 참고 부탁해요. 다음 할인 게임은 플래닛 코스터 프리미엄 에디션입니다. 어렸을 때 즐겼던 롤러코스터 타이쿤이 생각나는 게임이네요. 롤코 타이쿤과 비슷하게 코스터 공원을 직접 만들어가는 게임인데요. 빈티지한 놀이기구로 향수에도 젖어볼 수 있고 시네마틱한 스턴트쇼로 한번 디자인해보고 오싹한 롤러코스터들로 공원을 꾸며 소름돋는 경험도 한번 만끽해볼 수 있다고 하네요. 테마파크계의 끝판왕 수준으로 엄청난 꿀잼이라는 호평도 받지만 장르 특성상 호불호가 심하게 나뉘어서 이런 장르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 참고 부탁해요. 플래닛 코스터 프리미엄 에디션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사천팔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호, 이번에 역대 최저가로 떠버렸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 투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정말 신선한 충격과 공포를 선사했던 리나메의 정식 후속작으로 이번 작품에서는 멀리 떨어진 송신탑에서 울려 퍼지는 송신으로 인해 일그러진 기이한 세계에 갇힌 소년 모노와 함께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일 편에서의 메인 주인공이었죠. 노란 우비소녀 식스를 길잡이로 삼아 송신탑의 어두운 비밀을 밝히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분위기와 연출 그리고 디자인이 전작보다 훨씬 더 공포스러우며 몰입감이 상승해서 더욱 재밌어졌다는 극찬이 쏟아지는 게임이네요. 리틀 나이트메어 투 디럭스 에디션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오천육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디럭스 에디션은 디엘씨인 노움의 방과 사운드 트랙 등이 포함되어 있네요. 이번이 역대 최저가로 일반판 최저가랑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서 디럭스로 끼리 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전작인 리나메 컴플리트 에디션 역시 할인이 진행 중이네요.
Well, first of all, you're gonna stay here, and you are gonna get yourself warm.
다음 할인 게임은 레드데드 리뎀션 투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정말 몇 번이고 소개를 해드리고 또 해드려도 아깝지 않은 진정한 갓게임의 등장.
Now, I sent John and Mike scouting out ahead. Arthur and I, we're gonna ride out, see if we can find one of them.
여러분은 갱단에 속해있는 주인공 모건 라서가 되어서 갱에 대한 의리와 자신의 이상 중 하나를 선택하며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Yes. Just for a short bit.
엔딩으로 치닫게 될 때 그 가슴 속에서 차오르는 뜨거운 분노와 눈물 뭐 이런 것들이 가득가득 차오르는 것을 느끼게 되더군요.
I don't see what other choice we have. Listen. Listen to me, all of you, for a moment.
흐엉. 사실 레드데드 리뎀션이라는 단어는 없고 레드 데드 리뎀션 세 개의 단어를 하나로 묶어놓은 제목이더라고요.
Now, we've had a bad couple of days.
근데 엔딩을 보고 나니까 빨강, 죽음, 구원 이 세 단어가 딱 뭔가 진하게 느껴지는 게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었습니다.
I loved Davy, Jenny,
정말 갓게임이니까 구매하신 분들은 초반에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꾹 참고 엔딩까지 달려보시길 무조건 강추드립니다.
Sean, Mac. They may be okay. We don't know. But we lost some folks.
레드데드 리뎀션 투 얼티밋 에디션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팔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역대 최저가와 동률이긴 한데 굳이 온라인 안 하실 분들은 일반판 할인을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We need you strong.
다음 할인 게임은 데스루프입니다. 오호라, 어제 소개해드린 올해 플스파이브 출시작 메타 순위에서도 당당히 팔 위에 자리하고 있는 타이틀인데요. 일 인칭 액션 슈팅 게임으로 여러분은 주인공 콜트가 되어 스물네 시간이 무한루프처럼 반복되는 신비한 블랙리프 섬에서 이 무한 타임루프를 끝내기 위한 방법을 찾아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타임루프를 유지하고자 하는 또 다른 암살자 줄리아나가 온갖 방해를 하기 때문에 수많은 죽음 위기를 버텨내야 하는데요. 평점은 높지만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법한 게임이더군요. 데스루프는 십일월 삼일까지 스탠다드 에디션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삼천사백이십팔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오천이백팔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디럭스는 게임 내 스킨과 무기 등을 제공해주는데요. 가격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스탠다드로 Let's get it. 다음 할인 게임은 드래곤볼 Z 카카로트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대전 격투 게임인 드래곤볼 파이터즈와는 다르게 카카로트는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드래곤볼 Z 원작의 스토리를 따라가며 직접 체험해볼 수가 있네요. 트레일러 보니까 프리저, 셀, 마인부, 계왕신 등 원작의 내용이 거의 다 나오는 것 같아서 어렸을 때 그 설렘이 다시 한번 폭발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할인하는 얼티밋 에디션에서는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서 오리지널 에피소드 두 개와 새로운 스토리 한 개가 추가되어서 드래곤볼의 모든 스토리를 즐겨보시고 싶으시다면 이번 얼티밋으로 끼리타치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드래곤볼 Z 카카로트 얼티밋 에디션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구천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호, 이번이 역대 최저가네요. 호호호. 다음 할인 게임은 스노우러너 프리미엄 에디션입니다. 트럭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미국과 러시아를 배경으로 하는데요. 전작에서는 통나무만 주구장창 배달을 했었다면 이번 작품에서는 통나무 운송은 물론 재난지역 재건, 시추사업 지원 등의 다양한 계약 작업과 구난 작업 등의 다양한 서브 퀘스트들 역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하게 목표 지역까지 운전만 하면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매우 큰 오산인데요. 미국과 러시아 최악의 환경 속에서 운송을 완료해야 하기 때문에 완벽한 루트 및 연료 계산 등의 판단력이 필수적입니다. 혹여나 성급하게 운전대를 잡았다가 끝도 없는 나락 속으로 빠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스노우러너 프리미엄 에디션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팔천팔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와 동률로 프리미엄에서는 일 년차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이스팔 라크리모사의 다나입니다. 이스 시리즈의 영원한 빨간머리의 주인공 우리의 아돌을 필두로 해서 펼쳐지는 high-speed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이번 작품에서는 영원히 저주받은 섬 세이렌 섬에 표류하게 되며 표류촌을 만들고 다양한 표류자들과 협력해 거점을 확대하고 발전시키며 이야기를 펼쳐나가게 됩니다. 속도감 넘치는 전투와 어깨를 신나게 흔들어 제껴주는 비지엠, 그리고 장대한 스토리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바로 Let's get it. 현재 이스팔 라크리모사의 다나는 십일월 십구일까지 통상판, 음 일반판이죠. 일반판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천백사십 원에, 프리미엄 에디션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삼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역대 최저가와 동률이네요. 프리미엄에는 서바이벌 키트, 아돌의 여행복 등 인게임 아이템과 사운드 트랙 등을 제공해주는데 그냥 일반판으로 Let's get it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What is this feeling? Hopefully, this tree will guide Adol.
다음 할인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입니다. 할인에 자주 등장하는 타이틀인데 오늘 플스에서 역대 최저가로 가격을 갱신해버려가지고 아주 기쁘게 들고 찾아왔네요. 스타워즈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액션 게임으로 여러분은 탈출한 파다완이 되어 훈련을 마치고 새로운 포스 능력을 개발하고 광선검 사용법은 샤라랑 익혀서 스타워즈의 온 은하계를 누비고 다니는 게임입니다. 전투 시스템이 소울라이크류 삼 대장인 세키로와 많이 닮아있는데요. 역시나 그렇다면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겠죠. 게임을 풀어나가는 스토리, 전투 시스템이 꽤나 호평받는 작품으로 역대 최저가로 끼리 탄 김에 한번 달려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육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더 크루 투 골드 에디션입니다. 더 크루도 골드 에디션 할인은 잘 안하는 편인데 이번에 드디어 Let's get it 해버렸군요. 미국 전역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레이싱 게임으로 이번 작품은 지상뿐만 아니라 경주용 비행기, 모터보트까지 추가가 되어서 하늘, 땅, 바다 모든 곳에서 신나는 레이싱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게임의 조작이 약간 불편하고 정가가 너무 비싸게 출시되었다는 비평도 많지만 게임 내의 다양한 컨텐츠들이 할인할 때 사서 즐기기에는 딱 좋다는 평가도 많이 있네요. 더 크루 투 골드 에디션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골드 에디션은 시즌 패스 전용 차량 플러스 디럭스 무료 차량 등 총 이십여 종의 차량 등이 제공이 되네요. 오늘의 마지막 할인 게임은 바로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 마스터 디디엑스 에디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등장해버린 공포의 티라노사우루스 게임. 다들 아시죠? 저 티라노한테 두들겨 맞고 바로 게임 접은 거. 헤헤. 여러분이 조사단원이 되어 게임의 제목처럼 말 그대로 엄청나게 큰 몬스터들을 두들겨 패는 게임으로 많은 분들이 인생 갓게임으로 꼽는 엄청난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오래 하시는 분들은 플레이 타임이 천 시간이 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어려운 난이도에 적응하기가 힘들었어서 컨트롤에 크게 자신 없으신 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 마스터 디디엑스 에디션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육천백이십오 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아이스본 마스터 디디엑스에는 본편 플러스 아이스본 확장팩뿐만 아니라 디럭스 에디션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인게임 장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역대 최저가와 동률이네요.
여러분, 오늘은 플스 십일월 세일 소식과 금주의 특선 게임 정보까지 정리해드렸는데요. 피파 이십이랑 데스루프 그리고 바이오하자드 빌리지까지 첫 할인 소식이 쏠쏠하게 들려왔네요. 아, 근데 피파 이십이 얼티 미친듯이 고민된다. 아, 그리고 만 칠천 원 이하 타이틀 모음도 이번 주 내로 빠르게 끼릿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정말 좋은 게임 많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 뼈.